안녕하세요. 사람을 더 건강하게 인강한의원 최서우 원장입니다. 자궁선근증과 자궁근종이 같이 있다고 진단을 받으신 분들이 자궁의 비정상적인 출혈 때문에 내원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중에 상당수가 출혈량이 너무 많거나 출혈이 너무 자주 발생해서 자궁적출술을 권유받고 수술 없이 치료할 수 있는지 문의하십니다. 오늘은 한방치료로 수술 없이 자궁근종이 동반된 자궁선근증의 출혈을 어떻게 치료하고 관리하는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자궁근종과 자궁선근증에서 출혈이 생기는 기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자궁근종이 출혈이 발생하는 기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조직에 자궁근종 병변이 형성되면서 기존의 혈관을 압박해서 혈관 퇴행이 유발되고 그 결과 종양 내부에 일시적으로 무혈관 부위가 형성됩니다. 이를 보상하기 위해서 근종 주변으로 직접적으로 흐르는 신생혈관의 밀도가 증가하게 됩니다. 기존 혈관의 구조는 먼저 종양에 의해서 퇴행을 겪게 되고 혈관 신생을 통해서 새롭게 만들어진 혈관이 종양에 침투하면서 종양의 성장을 촉진시킨다는 말이죠. 이렇게 신생혈관이 생성되면 혈액에 흐르는 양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혈관 내에 혈액이 고여 있다가 출혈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 자궁선근증에서 출혈이 발생하는 기전입니다. 자궁선근증은 자궁근층으로 자궁내막 조직과 선조직이 침범해서 자궁근층 내에서 성장을 촉진해서 근층이 비후되면서 자궁이 일부 또는 전체적으로 커지는 질환입니다. 자궁내막 조직은 생리주기에 따라서 혈관의 변형과 생성이 일어나는 조직입니다. 이 조직이 자궁근층 내로 들어가서 비정상적인 성장을 하게 되니까 근층의 정상적인 조직은 변형되고 손상되면서 혈관이 새로 생성되어서 자궁근층으로 들어가는 피의 양이 늘어나게 됩니다. 혈류량이 늘어나면 혈관이 부풀어서 언제라도 출혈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이 두 질환의 출혈 발생 기전에 있어서 공통점은 신생혈관의 혈류량이 늘면서 혈관이 팽창하다가 출혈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이제 자궁선근증과 자궁근종이 동시에 있는 경우에 출혈이 발생했을 때 한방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방에서는 이러한 출혈 증상을 크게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 치료합니다. 첫 번째로 기체혈울, 즉 기가 소통이 안되고 울체되어서 혈이 몰려있다가 출혈로 이어지게 되는 경우입니다. 기는 혈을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정신적인 과로나 업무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서 기의 순환이 막히게 되면 자궁의 혈액순환이 정체되면서 혈이 자궁 쪽에서 뭉치는 혈울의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러한 혈울의 증상이 신생혈관의 생성과 혈류량 증가를 촉진해서 언제라도 출혈이 생길 수 있는 상태를 만드는 것입니다. 한방치료를 통해서 기를 소통시키고 모여있는 혈을 순환시켜 제자리로 돌아가게 하는 치료를 하면 혈관이 팽창되어 있는 상황이 해소되면서 출혈이 예방됩니다. 두 번째 상황은 비위가 허약해서 중기가 부족해지는 경우입니다. 비위가 허약해서 중기가 부족하면 혈이 밑으로 처져서 잘 오르지 못하게 됩니다. 필요한 곳으로 올라가야 할 혈들이 자궁에 점점 모이고 쌓이게 됩니다. 혈류가 느려지면서 혈액이 혈관에 정체되어 출혈의 준비를 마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소화기 증상을 동반하며 피로를 쉽게 느끼고 식욕이 줄어들고 어지럼증을 호소합니다. 중기를 보충하고 자궁 쪽에 몰려있는 혈을 순환시키는 한방치료를 통해서 출혈을 방지합니다. 이상으로 자궁선근증과 자궁근종이 동반된 경우에 부정출혈의 한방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한방으로 치료하면 자궁적출술이라는 큰 수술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문제없이 지낼 수가 있습니다. 만일 부정출혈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다면 원인 치료를 하는 한방진료를 꼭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환절기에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